안녕하세요 여러분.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이 오늘은 자 안강의 그 순옥님, 밴드가족 순옥님이 정말 저보다도 더 자연밥상에 빠져있는 분을 제가 찾아왔어요. 이분이 또 너무 싸요. 6,000원에 또 장사를 하시는데 전 정말 이걸 못 보겠어요. 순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우리 지금 뭐 해갖고 왔죠? 돼지감자도 캐고 냉어 캐고 냉이 캐고
냉이 캐고, 예, 대,
<laughs> 돼지 감자 이렇게 커.
또 먹겠죠?
먹어봐, 이거.
민들레 캐고 망초대 지금 다 이렇게 지금 풍성하게 하고
망초대.
예, 곰보배추 뭐 막
있잖아요 여러분. 곰보배추도 했어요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순옥님네는 어떤 분들이 맞냐면 꼭 맞는 손님이 오셔야지 더 맛있게 드시고 하시거든요. 저희는 진천에 관공서나 기업의 손님들이 오시면 꼭 저희 집에 오셔서 이 나물 때문에 오시거든요. 그래서 저보고 이게 무슨 나물이냐 이걸 다 설명해달라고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전국에서 이곳은 어떤 분들이 오셔야 되냐면 나물을 직접 이 순옥님이 직접 채취하시는 거죠.
예,
장아찌도 다 모든 거. 이분은 닭도 이거 보세요. 계란도 이렇게 직접 빼시는 거예요. 그죠?
예.
닭도 200마리 기르시고 닭볶음탕도 해달라고 그러시면 또 별도로 해주실 수 있다고 그러시니까 예약을 꼭 하시고 오셔야 돼요.
예약을 하셔요.
왜 그러냐면 예약을 안 하시면 여러분들 많이 준비하지를 못해요.
예약을 하셔.
왜 그러냐면 나물을 많이 해놓으면 또 내일까지 가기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하루 전에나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하셔야지 그냥 오셔서 왜 반찬이 없냐 이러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꼭 하루 전에라도 예약을 하시고 미리 핸드폰 올려드렸죠? 글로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진짜 자연 먹거리고 이분은 조미료 안 쓰세요. 이분은 정말 먹거리가 정말로 진짜 순수한 먹거리거든요. 저보다 더 자연에서 채취한 거를 하시는 분이라서 저 진짜 이번에 놀랬거든요. 여기서 하시기가 진짜 아까워서 나중에 여기서 제가 이분이 그러시네요. 사장님하고 두 분께서 이제 아드님 장가?
예.
아드님 장가 보내시고요.
예.
그러면 진천으로 오시겠다 그러시네.
<laughs> 한테 모여서 합시다.
그러면 우리 그냥 그럽시다요. 여러분, 욕심을 내려놓은 사람만 모이셔야 돼요. 그죠?
예, 밥 당번은 내가 할게요. <laughs>
아, 욕심을 버리시고 우리 이렇게 같이 뜯어서 같이 해먹고 그런 걸 즐기실 수 있고 내가 조금 더 하면 어떻고, 그죠?
예.
돈 내가 많이 가져간다 이런 생각 안 하시고 그냥 같이 먹고 사는 거, 이런 것만 원하시는 분들은 함께 모여서 살아요, 우리. 그죠? 자, 이걸로 나물을 전부 다 일일이 다 하시는 거예요. 자, 순옥님, 또 오늘 제가 이거 하고 간다 그래서 나물이 줄어들거나 그러진 않겠죠?
아, 예.
전화 주시면 더 풍성하게 해주시죠?
그렇죠.
네, 여러분 이곳에 꼭 오셔요.
따듬을 건 뒤에도 많이 있어요. 어제 해다 놔 거.
네, 그렇죠.
손님 많으면은 내가 12시 넘어도 따듬고 앉아있어.
항상 넘쳐 있어. 네. <laughs> 정말 최고시고, 제가 이렇게 여기서 뷔페를 지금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식하기에는 아까우세요, 이분이. 왜냐면 그분들은 이거를 잘 모르시는데 도시에서 정말 이런 먹거리를 그리워하시는 그럼 50대 이후 50대, 60대, 70대 이런 분들은 무조건 여기 오면 100% 진짜 안아주실 거야. 이런 밥상을 어떻게 준비해 주셨냐고. 장아찌도요, 이분이 진짜 맛간장을 만들어서 직접 만들으시고 다 저렇게 보니까 뭘 저기도 만드는 것 같아. 청도 만들으시고 계란도 파시고 다 하시니까 여기서 뭐 사가실 거 있으면 사가셔도 돼요. 아셨죠, 여러분? 그리고 꼭 오세요, 여러분. 자, 우리는 같이 상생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